이번에는 민사소장을 제출한 뒤에 재판 진행 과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을 모두 시청하시면 민사소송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재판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변론기일에서 주의해야 할 점은 무엇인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변론이란 소송 당사자가 법정에 출석하여 진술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원고가 소장을 제출한 다음 피고가 답변서를 제출하면 법원은 변론기일을 지정하여 당사자들을 법정에 출석시키는데요. 법정에 출석한 당사자들은 사건에 대해 진술하거나 필요한 소송 절차에 대해 요구할 수 있습니다. 지정된 변론기일은 전자소송 홈페이지에 대법원 나의 사건 검색을 이용하거나 법원이 우편으로 발송하는 변론기일 통지서를 통해 확인할 수 있으며 지정된 일자에 맞춰 사건이 진행 중인 법정 앞으로 갑니다. 이때 각 법정 앞에는 종이 명부 또는 화면의 명부를 통해 재판 순서를 안내하고 있으므로 내 사건을 진행하는 법정이 맞는지 한 번 더 확인할 수 있습니다. 순서에 따라 법정에 입장한 다음 내 사건 순서가 되면 판사님의 호출에 따라 소송 당사자들은 앞으로 나갑니다. 그리고 당사자가 맞는지 확인하기 위해 사건 번호와 출석한 당사자의 이름을 이야기하고 만일 법정 대리인이 출석한 경우라면 소송 당사자와의 관계를 밝힌 후 소송대리 허가 신청서를 제출합니다. 해당 사건의 당사자가 맞는지 확인했다면 사건에 대한 진술을 시작합니다. 원고는 소장의 청구 취지와 청구 원인을 한 번 더 진술하고 필요한 경우 판사님의 요구에 따라 기존에 제출한 서면의 요지를 간략히 진술합니다. 피고는 원고 주장에 대해 인정하는 부분과 반박할 부분을 나누어 진술합니다. 원피고의 진술을 판사님이 질의하거나 문제점을 지적했다면 각 당사자들은 즉시 답변하거나 답변이 힘든 부분은 나중에 서면으로 제출하겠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때 판사님이 원고에게 과도하게 청구하였다고 지적하거나 잘못된 부분을 지적했다면 서면을 수정하여 다시 제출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판사님이 피고의 진술에 대해 잘못된 것을 지적한다면 판사님이 오해하신 것이 있는지 확인하여 나중에 서면을 통해 수정하거나 정리할 필요가 있습니다. 또한 증거자료 수집이 필요한 원피고는 변론 중에 문서 제출 명령, 사실조회, 문서 송부 촉탁, 감정 및 증인 신청이 필요하다고 진술하고 다음 변론기일 전에 신청서를 제출한다면 신청이 인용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러한 취지를 진술할 경우 판사님은 반대 측에게 증거 수집에 대한 의견을 여쭤보실 수 있으므로 즉시 답변하거나 답변하기 어려운 부분은 나중에 서면을 통해 답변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듯 변론 중에 추가로 진술이 나왔다면 준비서면을 통해 진술에 대한 나의 입장을 밝히는 것이 좋습니다. 그러나 처음 소송을 진행하는 경우 변론 중에 나눈 이야기들을 잊을 수 있으니 간략하게 메모하여 다음 변론기일까지 해야 할 일들을 정리하는 것도 중요한 방법입니다. 이와 같이 주장이나 준비서면 요지, 증거신청에 대한 진술을 마쳤다면 현장에서 다음 변론기일에 무엇을 할지 정리하여 즉시 다음 변론기일을 지정하고 마무리합니다. 법정에서는 사건이 많고 시간은 한정적이기 때문에 내가 변론기일에 진술할 내용들은 가급적 서면으로 미리 제출하고 변론기일 당일에는 서면의 핵심 요지나 주장만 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판사님이나 상대방이 진술할 때에는 말을 끝까지 다 들은 뒤 요지를 파악하여 나의 답변이나 주장을 간단 명료하게 진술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민사소송 진행 과정에서 변론 절차에 대해 살펴보았는데요. 변론기일은 소송 진행 중에 법원에 출석하여 내가 서면을 통해 주장한 것을 다시 한번 진술하거나 상대방의 주장에 대해 반박하기 위한 절차입니다. 그래서 변론기일을 통해 상대방의 주장에 반박하거나 필요한 증거 수집 절차를 요청할 수 있으며 변론을 통해 정리된 나의 주장은 준비서면 혹은 증거 신청을 통해 다음 변론기일을 준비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변론에 필요한 모든 서면은 다음 변론기일이 오기 전에 미리 제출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럼 여러분들도 민사소송 변론 과정을 살펴보고 상황에 맞게 변론을 준비해보세요.